안녕하세요, 김레일입니다. 심즈5 프로젝트 르네가 한창 개발 중인 가운데 요즘 심즈 같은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들의 개발 소식 또한 많이 들리고 있죠. 심즈의 경쟁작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제가 지난 11월에 데모 플레이를 해봤던 인조이가 있습니다. 그 이후 개발 인력이 엄청나게 늘어난 데다 4월에는 새로운 정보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금은 더딘 개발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 게임으로는 파라라이브가 있는데 그래도 꾸준히 개발 영상을 공유하고 있고 2025년에는 얼리 액세스 발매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가장 빠른 발매를 앞두고 있는 게임은 라이프 바이 유인데 올해 상반기 발매 예정이었으나 6월로 출시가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공개된 그래픽이 상당히 미묘한 편이라 심즈 같은 게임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좀 실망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 제가 데모를 플레이해본 게임은 앞서 소개드린 기대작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었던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바로 비바랜드인데요. 아무래도 2년 전 첫 트레일러 영상 이후 공개된 소식이 많지 않아서 관심도가 좀 떨어지지 않았나 싶은데 이번 3월 4일 비바랜드 데모 버전이 스팀에 공개되었습니다. 아직은 생활 부분이 빠진 건축만 테스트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저 완전 신기한 기능 찾았어요. 이거 화살표 잡고 양 옆으로 돌리잖아요? 그러면 집이 약간 대각선됨. 이거 혹시 겹치게는 못 지어요? BB move object on처럼.
그거는 <laughs> 심즈 치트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겹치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무슨 집이에요?
<laughs> 이거요? 약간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Industrial Renaissance Greek style이랄까나?
아무 주제도 없다는 얘기군요.
아니. 그게 주제할까 방금 말한 게.
건축만 놓고 보자면 전반적으로 심즈와 거의 유사한 시스템으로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첫 번째, 대각선벽과 곡선벽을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투명벽을 만들 수 있다. 세 번째, 컬러휠로 색상을 변경할 수 있다. 네 번째, 아이템 크기 조정을 게임 내 인터페이스로 할 수 있다. 다섯 번째, 층수를 거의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다 정도가 있었는데 비바랜드와 심즈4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멀티플레이가 지원이 된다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비바랜드의 멀티플레이 기능을 위주로 다뤄보기 위해서 평소 심즈 건축을 즐겨하는 심즈 유저 7분을 초대해서 멀티플레이를 즐겨보았습니다. 현재 비바랜드의 최대 멀티 지원 인원은 본인 포함 8명으로 제가 마을을 만들고 그 코드를 공유해야지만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남의 거 막 칠해버려. 파란색 칠해버려.
모르는 사람이 들어와서 제 마을을 깽판 친다든지 하는 일은 없겠죠. 일단 각자 부지를 한 개씩 선정해서 집을 짓고 난 후 한 공간에 모여서 함께 하나의 건물을 완성해보기로 했는데요.
아, 근데 집을 한 개 고르면은 그 다음 집이 안 되네. 한 번 하면 이게 낙장불입이잖아.
유저 한 명당 한 개의 부지에만 건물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따로 해당 부지를 방문하지 않아도 화면에 잡히기만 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건축하는 걸 구경할 수 있었고
왜 훔쳐보세요? <laughs>
멋있다, 근데. 좀 볼 수도 있죠. 같은 마을인데.
당연히 직접 방문을 해서 구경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거 집에 없는 사람 집을 못 들어가네. 자기 집에 있어야지만 방문이 되네?
그 부지의 주인이 다른 집을 구경 가 있는 상태라면 방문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주인 없는 집에 들어가서 놀 수 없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니 귀엽죠?
내 거 좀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말 하면 이제 또 사람 보러 오겠지? 벌써 온 거 봐.
건물 안에 차가 왜 있어요?
아유, 미술관이에요, 미술관.
축음기는 왜 바닥에 있어요?
아, 저 이따 올릴 거예요, 위로. <laughs> 아니, 뭐 감리사예요? 뭐 이렇게 따져? 지금 제 갤러리에 다들 뭘 하시는 거죠? <laughs> 그게 뭐예요, 입구에? 제 미술관이 낙서장인 줄 아세요, 지금? 몇 명이 있는 거야, 여기에? 아, 장례식장 같은데요? 아니, 근데 1층에서 카메라가 너무 빨리 움직이네. 이게 차차차차 멋있게 이렇게 움직이고 싶은데. 후후후후!
후후후후 이렇게 지나가.
부지에 방문하게 되면 내 부지처럼 동일하게 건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본인이 초대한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멀티라 그럴 확률이 높진 않지만 만약 다른 사람 건물을 트롤하려는 의도가 있다면 현재로서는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아마 정식 버전에서는 특정 유저를 강퇴시킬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거 원을 어떻게 만드는 거죠?
그게 어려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찍고 떼면 안 돼요. 내가 가고 싶은 데까지 가요. 이렇게. 뭐 아무튼 이런 거예요. <laughs> 도움이 됐죠? 잘하시네. 이제 고수가 되셨군요. 이게 뭐예요?
맞춰봐요.
시저 탱크.
그건 뭐죠?
치즈 탱크 몰라요? 아, 이런. 요즘 어린이들은.
이렇게 만들다 중간에 다른 사람들이 찾아와서 제 건물을 구경하고 가기도 하고 저도 다른 사람 건물을 구경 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각자 건물을 지는 시간을 가진 후 한 곳에 모여서 하나의 건물을 지어보기로 했는데요. 현재로선 비바랜드에서는 다주택자를 허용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한 명당 한 개의 부지만 소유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멀티 참가자 중 한 분의 부지에 모여서 함께 건물을 짓게 되었습니다. 뭘 지을까 하다 정한 건 성이었는데
성이 테두리가 있는데 성이 내용물이 <laughs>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아무래도 여러 명이 함께 짓기에는 부지가 좀 좁더라고요. 여러 명이 함께 지을 수 있을 만한 큰 부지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골판지로 만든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이거 어때요? 농장 돌벽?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창문 괜찮아요? 너무 많지 않아요?
아니면은 조금 줄이고, 아니면 이렇게 할까요?
안 열렵니다.
꽃이 예쁘네요.
그것도 왜요? 별론가요?
아니요, 예쁘다니까요. 왜 못 믿으세요?
교토 화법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런 거 안 써요. <laughs>
이 입구는 뭐 이렇게 동상이 밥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본 건물이 한층 더 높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밖에서 보면은 이게 이 성벽보다 지금 건물이 낮아가지고. 우리 성 밤에 예뻐요, 여러분. 우리 성은 8시가 넘어야지 괜찮아져.
아.
아!
튕겼다.
아!
여러 명의 손길로 점점 그럴듯한 건물이 완성되어 가고 있었는데 이런, 너무 욕심을 냈던 걸까요? 부지에 배치된 아이템이 늘어나자 결국 게임이 튕기고 말았습니다.
나 로드가 안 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엔딩이 튕김 엔딩이라고?
그 전부터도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은 참가자분은 해당 부지의 접속 자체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집 주인이 튕기면 접속해 있던 사람들도 다 튕기게 되는 구조라 일단 긴급하게 집주인분이 게임 사양을 낮춘 후 오브젝트 개수를 좀 조정해줬습니다.
재밌다, 같이 만드니까. 난 한 게 없는데 금손이 된 것 같은 기분. 버스 타는 기분 이런 건가? 건축 버스. 이 player name은 뭐지? 뭔가 이게 나는 들어가지긴 하는데 버그난 상태다. 1층 근데 밤 되니까 예쁘다. 조명이 켜지는데 그 공간이 안 밝아지고 그냥 조명만 밝아짐. 뭔지 알죠? 공간에 빛이 들어온다는 개념이 지금 없어가지고 이러면 나중에 건축했을 때 맛이 없는데.
그러나 그 이후로도 다른 사람의 name tag가 없어지지 않는 버그에 걸려 아쉽지만 함께 만드는 성은 여기까지만 만들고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비바랜드에서 8명이 함께 완성한 성의 모습입니다. 이제 참가자들이 개인적으로는 어떤 건물을 만들었는지 구경해보면서 짧은 인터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바랜드 평점 5점 중에 평점을 매긴다면?
3.5죠?
둘이 약간 비슷한 시기에 릴리즈했어. 그럼 이거 살 것 같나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옆집이 성이에요. 기분이 어떠세요?
왕의 옆집이어서 좋네요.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옆집 찾아가면 되는 거잖아요.
아, 상소문을 바로 올릴 수 있다.
곡선벽에 있어도 아무것도 벽에다가 <laughs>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곡선이 왜 있는 건가?
심즈5 대 비바랜드. 한쪽을 한다면?
데이터가 쌓여있는 심즈 5가 낫지 않을까.
뭐 어떤 의도로 지으셨죠?
없는데.
아, 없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지으셨군요. 마음 가는 대로 지었더니 이렇게 멋진 집이 탄생했군요. 집 컨셉이 어떻게 되세요?
그냥 한국집? 한국의 모델하우스?
아, 한국의 모델하우스? 한국은 나를 모델로 삼아라?
이거가 만약에 좀 더 싸게 나오면 이것도 열심히 하지 않을까.
평소에 심즈 할 때 짓는 것처럼 지으려고 했어요.
어때요? 뭐 심즈랑 비교해봤을 때 좀 얘만의 장점이 있었나요? 긍정적인 부분.
식물들 크기를 좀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서 그거는 좀 마음에 들었는데.
예.
이렇게 비바랜드 데모 버전 멀티플레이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데모이고 건축 모드만 해볼 수 있었지만 심즈와 비교했을 때 비바랜드의 경쟁력이 상당히 떨어져 보였습니다. 기존의 심즈라는 브랜드가 단단히 자리 잡고 있는 이 장르에서 비집고 들어가려면 심즈보다 나은 부분이 한 가지라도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비바랜드에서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불편한 조작감, 이 부분에 대한 빠른 해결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쨌든 아직 개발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개선되어서 출시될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고, 인생 시뮬레이션 장르의 팬으로서 다양한 게임이 출시되는 것은 언제나 환영할 만한 일이기 때문에 여전히 비바랜드는 기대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